자, 안녕하십니까. 정재훈입니다. 전날 뉴욕 증시는 혼조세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. 다우지수 S&P 500 지수는 0.98% 그리고 0.37% 상승으로 좀 마무리가 됐고요. 나스닥 시장은 0.27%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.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0.94% 하락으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. 오펙에서 유가를 좀 감산을 했어요. 110만 배럴을 감산을 하겠다, 자율적으로. 그러면서 미국 시장 같은 경우도 일단 에너지주들이 좀 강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. 그러면서 다우지수가 1% 가까이 좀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고요. 그리고 세인트 연은 총재가 유가 급등에 따라서 인플레에 대한 싸움이 어려워질 수도 있다, 뭐 이런 얘기들을 좀 하면서 기술주들이 그래도 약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. 테슬라도 좀 하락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고요. 테슬라 같은 경우도 자동차 판매에 대한 대수는 늘어난 그런 부분들이지만 고가 자동차의 판매는 좀 줄어들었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좀 했었고, 거기에 있어서 이제 수익성이 좀 저하될 수 있다라는 그런 언급들이 좀 있었죠. 그러면서 테슬라의 주가도 조금 하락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. 결국 한국 시장 같은 경우도 이미 전날 같은 경우 이미 조정을 좀 받은 그런 부분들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뭐 보합 정도, 보합에서 강보합권역에서 좀 출발을 하지 않을까, 그렇게 좀 예상을 좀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, 여전히 한국 시장을 좀 보게 된다라면 미국 시장의 차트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보게 되면 여전히 좀 견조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. 그러면 한국 시장으로 좀 바로 넘어가 봐야 될 것 같은데, 지수에 대한 부분들은 여전히 좀 괜찮은 주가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도 뭐 견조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는 있지만 2차전지에 대한 이 시총 상위 종목군들이죠. 그들 종목군들이 좀 상승을 해주면서 탄력을 좀 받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, 점차적으로 좀 버거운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. 거래소 시장 같은 경우는 전고점에 대한 매물 소화, 이 과정들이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. 결국 조정을 좀 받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게 된다라면 2500포인트 돌파 시도는 충분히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고요. 그럼 결국은 조정을 좀 받았을 때는 매수 대응으로 해보는 것도 좋은 전략이다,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최근 들어서 이 환율에 대한 부분들 여전히 좀 봐야 되는데, 어제 환율이 급등을 좀 했습니다. 1316원대에 좀 마무리가 됐는데, 우선 환율이 <clears throat> 원화 강세가 좀 진행이 돼줘야 주가는 좀 상승을 해줄 수가 있는 그런 모습들이에요. 오늘 여전히 환율에 대한 흐름들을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고요. 여기에 따라서 이 환율의 경향에 따라서 외국인 쪽에 있어서의 수급적인 부분들이 달라집니다. 어제 거래소 시장 1,600억대 매도가 좀 나왔었고, 코스닥은 그나마 매수로 진행된 그런 모습들이지만 미미한 그런 상황들이고요. 선물 매도세가 좀 상당히 가파르게 큰 폭으로 늘어났다라는 거, 이게 좀 부담 요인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결국은 환율에 대한 추이는 여전히 좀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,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 종목군들 같은 경우는 이제 <clears throat> 어닝 시즌을 좀 대비를 해주는 그런 상황이 좀 필요하지 않나라고 좀 보여집니다. 대체적으로 좀 보게 되면 컨센서스가 상향 조정되고 있는 그런 섹터라든가 혹은 23년도에도 22년도 대비해서 실적에 대한 성장이 늘어나는 그런 섹터들이나 업종군들을 여전히 <clears throat> 관심 있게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는데, 대체적으로 좀 보게 되면 2차전지 쪽이 강한 그런 이유가 일단 실적에 대한 부분들, 즉 성장에 대한 부분들이 담보로 좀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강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, 이 2차전지 쪽을 보게 되면 뭐 양극재 쪽이라든가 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, L&F, 포스코케미칼 뭐 이런 기업들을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거기에다 이제 리튬이나 이런 기업들까지도 상승을 좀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. 그러면 결국 양극재라든가 리튬 이런 부분들에서 또 추가적으로 소재 쪽으로도 확산이 좀 될 가능성이 있어요. 그리고 대체적으로 지금 증설 투자를 좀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이제는 장비 쪽의 기업들도 여전히 좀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되지 않을까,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. 대체적으로 23년도에도 성장을 할 것이다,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섹터들을 보게 되면 누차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들이지만 2차 전지 그리고 방산 쪽에 있어서의 섹터들, 기계 그리고 전력 쪽 이런 쪽의 기업들이 실적이 좀 양호하게 나타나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고, 여기에다가 자동차 쪽도 마찬가지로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섹터들로 포진이 좀 되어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들 기업들이 어닝 시즌에 있어서는 오히려 유리한 그런 상황이 아닌가라고 좀 보여지고요.
2차전지는 이제 많이 올랐던 그런 부분들이니까 보유자의 좀 영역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. 대신에 이제 못 올랐던 그런 기업들을 좀 봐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대체적으로 보게 되면 장비 쪽도 좀 많이 올라가지는 못했어요. 최근 들어서 증설 투자에 대한 부분들, 수주들이 계속적으로 좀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. 근데 주가는 탄력을 좀 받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섹터들, 그러니까 장비 쪽에 있어서의 종목군들도 관심 있게 좀 볼 필요성은 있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과거에 이제 많이 올랐었던 로봇이라든가 챗GPT <clears throat> 이런 쪽 섹터들 같은 경우는 실적 베이스가 좀 약하죠. 그렇기 때문에 어닝 시즌 구간에서 좀 약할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반등이 좀 나왔을 때 잘 좀 대응을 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거, 그 부분들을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나는 이런 섹터들도 모르겠다. 그리고 또 개별 섹터들이나 뭐 업종이 안 좋은 그런 상황에서도 실적이 좀 괜찮아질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뭐 사업 구조가 좀 변경이 된다라는 그런 부분들, 대표적으로 좀 보게 되면 포스코 그룹을 좀 볼 수가 있겠죠. 철강 쪽에서 이제 2차전지 소재 쪽으로도 탈바꿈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잖아요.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장기 성장에 대한 부분들 플러스 알파의 요인이 좀 되지 않나라고 좀 보여집니다. 결국 이러한 부분들을 잘 판단하기 힘들거나 했을 때에는 수급을 좀 체크할 필요성이 있어요. 수급을 체크를 해보고 개선이 되는 종목군들, 기관 쪽에서 좀 매수 유입이 진행되는 그런 종목군들이 좋지 않나라고 좀 보여집니다. 최근 들어서 좀 보게 되면 자동차 부품 쪽이라든가 뭐 이런 쪽에 있어서 매기가 좀 들어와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. 2차전지 장비 쪽 같은 경우도 일단은 수급이 좀 개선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. 거기에다가 또 하나를 좀 보게 된다라면 자동차 부품과 2차전지 장비 쪽에 있어서 좋아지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, 그리고 다른 부분들을 좀 보게 되면 기계 쪽이라든가 이런 쪽에서도 수급이 좀 들어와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. 결국은 실적에 대한 기대감, 어닝 시즌에 대한 부분들이 일단 체크를 해볼 부분들만 준비를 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고, 그리고 기술적인 흐름 상황에서 놓고 봤을 때 많이 올라가 있는 그런 기업들보다도 밀려 내려왔다가 박스를 치고 있는 그런 종목군들, 그리고 많이 올랐다가 조정을 받고 난 이후에 이런 식으로 눌림목을 한참 주고 난 이후에 박스권에서 진행되는 그런 종목군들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섹터들 위주로 좀 보는 그런 전략이 좀 좋지 않나, 기술적인 흐름상. 그리고 많이 올라가 있는 그런 종목군들 같은 경우는 조정을 받지는 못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조정을 좀 받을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섹터들 같은 경우는 보유자의 영역으로 좀 볼 수 있는 그런 전략이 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. 주가가 좀 많이 올랐어요. 올라간 기업도 있고 올라가지 못한 기업들도 있는데 차별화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근데 주식을 하면서 변하지 않는 건 영원한 테마는 실적입니다. 실적에 대한 부분들은 변하지 않는다, 배신을 하지 않는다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. 대체적으로 2차전지 쪽이라든가 상승을 해주는 그런 기업들을 좀 보게 되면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어요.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고 여기에다가 실적까지 겸비를 해주면서 계속적으로 성장을 해 나간다라는 그런 섹터들, 대표적으로 2차전지가 좀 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들 실적이 나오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여전히 꾸준하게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된다라는 거, 그 부분들을 꼭 기억을 하시고 종목을 한 번쯤은 좀 봐보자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매일 오전에 이렇게 시황표를 올려드립니다. 전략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섹터들도 좀 짚어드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. 간략하게 한 그런 부분들이지만 그래도 투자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, 그래서 영상을 좀 올려드리니까요. 구독 좀 많이 해주시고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제가 영상을 올릴 때마다 알림이 뜨겠죠. 그럼 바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조만간 탐방 리포트를 준비를 해서 올려드릴 겁니다. 그러면 마찬가지로 투자에 좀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구독 신청 많이 해주시고 알림 설정, 그리고 좋아요, 그리고 댓글 이렇게 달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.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